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쏙쏙 비교 남약사입니다.
안효빈 약사입니다.
예, 오늘은 약국의 대표 물약 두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박카스, 비타오백입니다.
비타오백. <laughs>
우리 안효빈 약사님 약국의 직원분께서
예. 네, 제가 쏙쏙 비교 약국에서 있는 제품들 비교하는 유튜브를 찍을 건데 선생님 뭐가 궁금하세요?
음. 네, 네.
라고 했더니 제일 먼저 박카스랑 비타오백 차이가 궁금해요 라고 얘기를 하셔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준비하다 보니 생각보다 말씀드릴 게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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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할 것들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음, 저는 얘를 항상 뒷면을 보는 사람이어가지고 얘가 분류가 뭐가 되지?
음,
효능 효과가 있나 이런 것들을 사실 좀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박카스는 의약 외품이에요.
음,
비타오백은 식품이에요.
음, 혼합음료.
저의 기준으로서 보면 두 가지가 그렇게 달라요.
음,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의약외품인 경우에는 의약품에 비슷한 정도의 관리를 받거든요. 조금 관리 수준이 느슨하긴 하지만 그래서 의약품처럼 의약외품에는 효능 효과가 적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피로회복, 뭐 육체 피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음, 음, 네네.
실제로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적혀 있죠?
그쵸. 육체 피로, 경우에 체력 저하, 식욕 부진, 영양장애, 발열성 소모성 질환 등의 경우 영양보급, 자양강장, 허약체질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 네. 네, 그래서 피곤하고 힘 빠졌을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 비타오백은 식품, 네, 혼합음료, 식품으로 분류가 돼서 우리가 비타민, 미네랄은 식품으로부터 유래된 꼭 먹어야 되는 필수 영양소이니까 기본은 식품이 맞아요.
음, 혼합음료. 네네.
근데 얘들의 효능 효과를 잘 분석해 보니 기능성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 이제 건강기능식품으로 영양소로 쓰기도 하고 의약품으로 쓰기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식품으로 분류된 비타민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저는 약국에 이제 뭐 선물할 건데 뭐가 좋아요?
음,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카페인은 사실 뭐 대부분 이 정도 함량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카페인 조금만 들어가면 밤에 잠 못 주무신다는 분들이 계시니까 예, 본인 드실 거 아니고 선물하실 거다 하면 그래도 카페인 안 들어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런 거나 다른 비타민 음료 권해드리긴 합니다.
음, 네, 맞아요. 있으시죠. 음. 아, 그럼 이제 두 가지의 가장 큰 차별점 중에 하나는 카페인이 들어있냐 없냐 이렇게 되겠네요.
카페인? 그쵸. 예, 예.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잖아요.
예, 예.
그 제품들에 비교해서 비- 박카스는 좀 어때요?
박카스가 여기 이제 유효 성분에 카페인 무수물 삼십 밀리그램이라고 적혀 있어요.
음,
큰 레-, 레드불이나 이제 그런 음료들이 몇 미리, 예, 예.
네, 핫식스 뭐 이런 애들 기본적으로는 육십 밀리리터 들어있어요.
예.
근데 요즘에 진짜 걱정되는 게 핫식스 오백 밀리리터짜리 제품이 나와요.
아, 예.
그 안에 카페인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육십보단 많은데 얼마나 들어있어요?
이백 밀리리터.
이백이요?
예.
<gasps> 요거에 거의 일곱 배네요.
이거 일곱 병 먹는 거랑 비슷해요.
아, 그걸 한 병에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네, 한 캔에 다 들어있어요.
아, 세상에.
그래서 요즘 그 친구들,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에너지 드링크 되게 많이 먹거든요.
예, 예. 예. 아이고.
시험 때 공부한다고.
어.
근데 오히려 박카스가 더 세다 혹은 더 몸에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카페인 함량들이나 이런 영양 성분들을 비교해 봤을 때는 차라리 어떻게 보면 약국에 가서 박카스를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차라리, 예, 예.
차라리. 네.
카페인 함량은 너무 높지 않으면서, 그쵸.
네, 낮게 책정되어 유지되어 있고,
여기 비타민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네, 비타민이나 뭐 타우린 이런 성분들 같이 들어가 있어서 비타민 B군이 보통 약국에서 이제 피로회복제 알약으로 저희가 많이 드리는 성분이 비타민 B군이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성분이 같이 배합되어 있어서 카페인을 적게 먹으면서도 피로회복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차라리 박카스를 약국에 와서 드시는 게 더 낫다라는 부분들.
차라리. 그죠. 카페인 많이 드시면은 두근거리고 오히려 이제 집중을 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 그러고 카, 카페인이 뼈에서 칼슘을 빠져나가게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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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키 안 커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안 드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너무 피곤하고 힘들다면 박카스 한 병 정도는 그렇게 함량이 많이 높은 거는 아니니까.
네. 네, 그래도 조금 안전하게 관리된 그런 함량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간혹 얼마 전에 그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고삼 친구들 이제 수능 백 일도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공부한다고 그 에너지 드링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학교에서 병원에 실려갔다고.
아, 예. 아, 아이고.
네, 그래서 그런 조금 논란?
어, 음, 음,
저는 그런 소식도 듣기도 했는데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얘를 많이 안 먹는다면 훨씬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접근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부분도 말씀드려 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박카스랑 비타오백 차이점. 네, 많이 피곤하고 힘들 때는 박카스가 좀 반짝 깨는 느낌이 더 강할 수는 있고, 이건 카페인 프리 제품이다.
네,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비교해 드렸습니다. 오늘의 쏙쏙 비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